기타를 찾아왔어요. 근데 이 기타에는 수많은 추억들이 있습니다. 우리 청년 수련회 때 이 기타도 계속해서 쓰임 받았고요. 수요 예배도 영적 대각선 기도에도 막 사용되는데 해가 지나고 지날수록 이 기타가 점점 막 소리가 있기 시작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너무나 훌륭한 도구가 되는 거예요. 그 뒤로 새로운 기타를 샀지만 여전히 저는 이 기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타의 목적이 뭘까요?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기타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런데 제 기타가 부러졌던 것처럼 우리의 삶이 무너질 때도 있어요. 내가 계획하던 것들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유학을 가고 싶었는데 비자가 열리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수많은 상처들을 통해서, 우리의 수많은 넘어짐을 통하여서 역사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의 삶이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과정을 겪고 일어선 자만이 경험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함께 지어져가는 축복이에요. 우리 이 시간 같이 일어나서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존재가 되길 원합니다라고 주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주님 앞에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우리 함께 박수치며 찬양할까요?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 주의 사랑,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우리 처음부터 고백하며 나아갈까요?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 주의 사랑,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내가 춤을 출 때, 내가 춤을 출 때 다 비웃겠지만
그들도 주 알게 되면
함께 우리 다시 한번 더 고백할까요? 내가 춤을 출 때, 내가 춤을
출 때
다 비웃겠지만 그들도 주 알게 되면 함께 기뻐 춤을 추게 되리. 주의 사랑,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우리 두 손 들고 고백합니다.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